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알아두면 쓸모있는 부산 뉴스 부산매거진 문혜진입니다. 오늘은요, 저희가 좀, 어, 편안하게 여러분께 알뜰 정보를 전해드리기 위해서 분위기를 좀 바꿔서 진행을 하려고 하는데요. 그래서 오늘 안경도 좀 써봤는데 한두 살은 어려 보이죠? <laughs> 네.
진행자님은 지금 젊다, 늙었다.
나는 젊다.
무슨 근거로?
사람들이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 조금 어려 보인다. 아, 그거 저도 신문에서 기사 읽었어요.
기사 보셨어요? 며칠인지 아세요?
유월에 시행이 된다고 들었는데. 만 나이는 뭐 보통 이렇게 계산하잖아요. 우리 한국 나이로 세는 나이에서 생일이 안 지났으면 통일을 하는 거는 뭐 여러 가지 뭐 법적인 문제라든지 뭐 행정적인 절차 그런 데서 통일된 기준이 필요하니까.
그건 좀 궁금한데 태어나면, 우리는 태어나면 바로 한 살인데.
음, 음.
몇 살이에요?
내가 오빠네.
어, 언제 태어났는데?
어제.
뭐야, 하루 차이잖아. 무슨 오빠야.
작년에 태어나서 두 살이거든.
세상 바뀐 지 모르네. 만 나이 통일 몰라? 만 나이로 하면 우리 둘 다 영 살이야.
어, 그럼 우리 동갑이네?
아, 오는 유월 이십팔일부터 만 나이로 통일이 된다고 하니까 이 부분 잘 기억하시고 혼동이 없으시길 바랄게요. 근데 그 뭐 나이라는 게 이런 말 있잖아요. 오늘 내 나이가 내 남은 인생에서 가장 어린 나이다. <laughs> 이렇게 생각하시고 늘 활기차고 기쁘게 살아가는 게 중요한 거 아닐까요? 자, 정관박물관. 아, 정관에 박물관이 있는지 몰랐어요. 아, 이런 영상 전시물들도 잘 준비가 되어 있네요. 민속촌에 간 그런 느낌이 들 것 같아요. 그때 썼던 식기라든지 뭐 또 부엌의 모습, 어, 아궁이에 불도 있고 생활상 공부하기 참 좋을 것 같아요. 근데 아이들 데리고 가면 이런데 꼭 엄마들 그 노트랑 연필 챙겨가라고 하는데 아이들한테 그게 좀 스트레스일 것 같아요. <laughs> 어, 여기는 뭔가 색연필이랑 블럭들 뭐 알록달록 있는 거 보니까 아이들 뭐 체험 공간인 것 같은데요. 그 당시 의상들도 입어볼 수 있게 준비를 잘 해놨네요. 오, 이런 거 아이들 막 서로 해볼 거라고 막 할 것 같은데요. 이런 거 막 빻고 찢고 하는 거 애들 좋아하잖아요. 어, 이런 영상 게임 같은 것도 있으니까 이런 것도 뭐 한 오 분, 십 분 아이들 즐기기 좋겠어요. 뭔가 여기 가면 타임머신을 타고 거슬러 올라가서 옛 그 정관의 모습, 삼국시대 때 모습을 잘 체험을 하고 돌아올 수 있을 것 같네요. 와, 여긴 또 어디예요? 해운대 수목원. 야, 이제 곧 삼월이니까 꽃 피고 너무 좋겠다, 가보면. 근데 아이들 데리고 마트나 백화점만 갈 게 아니라 이런 데 좀 알아서 가보면 좋겠어요. 우와, 이게 뭐예요? 양떼가 있어요? 오, 야, 애들 너무 좋아하겠어요. 어, 타조까지. <laughs> 여기 꼭 가봐야 되겠는데요. 우리 막내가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. 야, 빨간 장미 이거 진짜 너무 예쁘네요. 알아두면 쓸모있는 부산 뉴스, 부산매거진. 오늘 나이도 한두 살 어려졌고 <laughs> 또 봄나들이 가기 좋은 곳까지 저희가 알려드렸어요. 인사드리기 전에 퀴즈 하나 내고 갈게요. 문제 드립니다. 출생일을 기준으로 영 살부터 시작해서 생일이 지날 때마다 한 살씩 더하는 나이를 의미하는 땡땡땡은 무엇일까요? 아, 당연히 힌트 드려야죠. 유월 이십팔일부터 땡땡땡 통일법이 시행된다고 알려드렸죠? 정답 아시는 분들 저희 댓글창에 답 올려주시면 저희가 정성껏 마련한 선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저는 다음 주 금요일에 다시 올게요. 여러분 고맙습니다.